어설픈 잉글리시 주디쌤입니다. 능력이 되는 말씀 백 개의 성경 암송 프로젝트 칠십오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함께 암송해 볼 말씀은요. John chapter fourteen, twenty-seven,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칠 절 말씀입니다. 먼저 읽기, 알든지 모르든지 일단 읽기 세 번 읽어보겠습니다. Peace I leave with you. My peace I give you. I do not give to you as the world gives. Do not let your hearts be troubled and do not be afraid. Peace I leave with you. My peace I give you. I do not give to you as the world gives. Do not let your hearts be troubled and do not be afraid. Peace I leave with you. My peace I give you. I do not give to you as the world gives. Do not let your hearts be troubled and do not be afraid. 세 번 읽었습니다. 이제 알아가는 시간. 일단 어휘는 암기해야 하는데 어휘를 암기하는 이유는 저축이 되기 때문입니다. 여기에서 leave라고 하는 요 단어가 남겨두다, 원래 다른 뜻으로는 떠나다라고 하는 뜻도 있어요. 떠나다라는 뜻으로도 많이 쓰이는데 남겨두다라고 하는 뜻으로도 많이 쓰여요. 요 단어를 영영사전에서 한번 찾아봤습니다. 보세요. If you leave something or someone with 때문에 with랑 같이 쓸 때 with a person. 자, 당신이 leave라고 합니다. something이나 someone을 leave 합니다. with a person. 어떤 사람과 함께 leave 해버립니다. 결국은 어떤 사람과 함께 남겨둡니다. 자, 남겨둔다면 이게 무슨 의미냐면 you let them remain. 당신은 그것들을 남겨두는 겁니다. With that person. 그 사람과 함께. So, 그래서 they are safe. 그들이 안전합니다. While you are away. 당신이 떠나 있는 동안에도. 이걸 딱 이 영영사전을 찾고서 오늘 말씀에 얘가 정말로 정확하게 들어갔구나라고 하는 걸 알게 됐어요. 가끔가다 사전을 찾을 때 영한 사전을 찾으면 아, 이게 의미가 참 명확하지 못해. 왜 그걸 썼지? 이런 느낌이 드는데 이렇게 영영사전을 쓰면 바로 확 들어올 때가 있어요. leave라고 하는 게 무엇인가 어떤 사람과 함께 남겨뒀는데 그 이유가 뭐 때문이냐면 내가 없을 때에도 그들이 안전하게 하기 위해서라는 거예요. 자, 요걸 한번 생각하면서 함께 보겠습니다. Peace I leave with you. 여기까지. 문장이 좀 이상하죠? 왜 peace로 시작했지 도대체? 그리고 I가 왜 왔지? 이 문장 원래 모양은 I leave peace with you 이 문장이에요. 근데 요 peace를 강조하고 싶어가지고 얘를 강조하고 싶어서 그냥 앞으로 빼낸 거예요. 이렇게 영어는 쓸 수 있거든요. 아무 때든지 강조하고 싶은 거. 우리말도 그렇죠. 강조하고 싶은 걸 먼저 써주는 거예요. 자, I leave peace with you. 조금 전에 봤었던 영영사전의 이 peace를 생각해 본다면 내가 평안을, 평안을 너와 함께 남겨둔다. 내가 평안을 너와 함께 남겨둔다. 여기에 내가 누구냐면 예수님이에요. 예수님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희와 함께 평안이 남겨지도록 하겠다. 즉 내가 너희에게 평안을 주겠다. 이런 뜻인데, 너희에게 평안을 주겠다는 뜻인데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것이 leave라고 하는 단어를 쓴 이유가 예수님이 떠났을 때에도 우리가 그 평안으로 인해서 어떻게 될 수 있다? safe, 안전할 수 있다. 예수님이 안 계신 때에도 지금 예수님이 주시는 평안이 우리를 지배할 수 있다라고 하는 의미로 leave를 준 거예요. leave를 쓴 거예요. 요걸 좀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일부러 영영사전을 찾아본 거예요. 자, peace I leave with you. 내가 너희에게 평안을 남겨둔다. My peace I give you. 얘 똑같아요. 원래 I give you my peace. 이게 원래 문장이에요. 내가 너희에게 나의 평안을 준다. give라고 하는 동사 give 자주 나왔었는데 A, B, A에게 B를 주다. 이런 의미니까 똑같이 my peace를 어디다 집어넣어주면 되냐? you 뒤에다 넣어주면 돼요. 내가 너희에게 평안을 준다. I do not give to you. 내 나는 너에게 주지 않아. 난 너에게 주지 않는다. not이니까 난 너희에게 주지 않는다. As the world gives. 요게 as는 뭐뭐 한 것처럼, 세상이 주는 것처럼 그렇게 준 게 아니야. 세상이 주는 것과 같은 그런 평안을 주는 게 아니야. 이렇게 했을 때 사실상 요 뒤, 여기 사이에 뭐가 빠졌다고 보면 되냐면 my peace를 집어넣어 생각해 주면 돼요. 나의 평안을, 내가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나의는 빼고 peace만, 내가 평화를 너희에게 주는데 the world gives, 요 뒤에는 peace를 너희에게 to라고 할게요. To you. 이거 빠졌다고 생각하면 돼요. 이게 생략됐다고. 너희에게 평화를 주는 것처럼 주는 게 아니야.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세상이 너희에게 주는 그 평안, 평화 같은 평안 같은 것을 내가 너희에게 주는 건 아니야. Do not let, 너무 복잡하죠? 조금 지우고 설명을 해볼게요. 자, 뒷부분이니까. 음. Do not let your heart, 여기까지 끊어서 let이 있어요. 자, let이 오고 그리고 A가 오고 to 부정사가 오는 게 아니고 동사 원형이 오면 요 뒤에 동사 원형이 와요. 얘를 B라고 하자면 A가 B 하도록 시키다. 그래서 얘를 사역동사라는 말도 쓰는데 그냥 이렇게 생각해 주면 돼요. let 시키다란 뜻이구나. 아, 시키다. A가 B 하도록 시키다라는 의미다.
Do not, 그런데 do not이니까 하지 않도록 하다, 하지 않도록 하다. Your heart, 너희의 마음이 be troubled, 이게 두려워하는 거, 염려하는 거, 염려하다, 염려하지 않도록 해라. 너희 마음이 염려하지 않도록 해라. 너희 마음이 염려하지 않도록 해라. And do not be afraid. 그리고 두려워하지 말아라. 둘 다 명령문 형식으로 나왔기 때문에 A가 B 하도록 시키지 마라. 그리고 B 하지 마라. 뭐뭐뭐 하지 마라. 이런 정도 의미로 생각해주면 됩니다. 뒤에 부분은 뭐 이렇게 알 수 있는 내용인데 여기에서 조금 혼란스러웠었던 거는 제일 앞에 갑작스럽게 peace가 등장한 거예요. 분명히 요 문장에서 중요한 것은 앞으로 빼낸 거구나. 요렇게 생각해 주면 됩니다. 그럼 좀 더 자연스럽게 이제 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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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썼는지는 알았으니까 특히나 give라고 하는 동사 다음에는 또 어떻게 온다라고 하는 것도 알았고 let이라고 하는 동사 다음에 어떻게 온다는 거, leave라고 하는 동사 다음에 어떻게 온다는 거 요걸 알았으니까 그걸 생각하면서 이제 자연스럽게 직독직해, 우리는 직독직해가 목표입니다. 모든 문장을 영어 문장을 읽으면서 한글처럼 생각하는 거예요. Peace I leave with you. 내가 너희에게 평안을 남겨준다. My peace I give you. 내가 너희에게 나의 평안을 준다. I do not give to you. 나는 너희에게 주지 않는다. As the world gives. 세상이 주는 것처럼. Do not let your heart be troubled. 너희 마음이, 너희의 마음이 염려하도록 하지 말아라. And do not be afraid. 그리고 두려워하지도 말아라. 요런 의미가 됩니다. 이제 의미는 전체적으로 알겠죠. 그러면 우리의 목표는 암송, 암기가 아니고 암송, 암송하려면 많이 읽어야 됩니다. 끊어서 먼저 암송해 보겠습니다. 일 번 문장 다섯 번 읽을게요. Peace I leave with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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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번 문장 다섯 번 읽겠습니다. My peace I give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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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번과 이 번 문장 합체해서 이제 세 번 읽겠습니다. Peace I leave with you. My peace I give you. Peace I leave with you. My peace I give you. Peace I leave with you. My peace I give you. 길지 않고 짤막짤막한 데다가 문장이 단순하기 때문에 빨리 이렇게 잘 열심히 여러 번 반복해서 읽기만 해도 암송이 됩니다. 삼 번 문장입니다. I do not give to you.
I do not give to you. I do not give to you. I do not give to you. I do not give to you. 사 번 문장. As the world giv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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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번과 사 번 문장 합체해서 세 번 읽겠습니다. I do not give to you as the world gives. I do not give to you as the world gives. I do not give to you as the world gives. 이제 마지막 문장 오 번, 오 번입니다. 오 번 문장입니다. Do not let your heart be trouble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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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 번 문장. And do not be afrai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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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번과 육 번 문장 합쳐서 세 번 읽겠습니다. Do not let your heart be troubled and do not be afraid. Do not let your heart be troubled and do not be afraid. Do not let your heart be troubled and do not be afraid. 끊어 읽기 연습이 충분히 되었다면 이제 전체 문장 읽어볼 텐데 아직도 이 문장이 툭 안 나온다면 끊어 읽기를 더 많이 연습해 보세요. 자, 세 번 읽겠습니다. Peace I leave with you, my peace I give you. I do not give to you as the world gives. Do not let your heart be troubled and do not be afraid. Peace I leave with you, my peace I give you. I do not give to you as the world gives. Do not let your heart be troubled and do not be afraid. Peace I leave with you, my peace I give you. I do not give to you as the world gives. Do not let your heart be troubled and do not be afraid. 정리하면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정말 툭 안 나온다면 다시 돌아가세요. 그래서 충분히 연습해 보세요. 읽어보겠습니다. Peace I leave with you, my peace I give you. I do not give to you as the world gives. Do not let your heart be troubled and do not be afraid. 하나, 예수님이 주시는 이 평화, 평안, 이것은 정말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저는 이 말씀을 암송한 다음에 깨닫게 됐어요. 뭘 깨달았냐면 평안과 두려움의 관계를 깨닫게 되었습니다. 평안과 두려움의 관계가 어떻게 되냐면 평안이 채워지면 두려움은 그냥 없어지더라고요. 그런데 평안이 깨지기 시작하면 두려움이 느닷없이 확 올라가게 되더라고요. 거꾸로 두려움이 막 채워지면 평안이 없어져요. 두려움이 잠잠해지기 시작하면 마음 안에 평안이 가득히 채워집니다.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우리가 예수님이 주시는 이 평안으로 가득히 채워져야 된다는 겁니다. 예수님의 평안으로요. 아무리 사람의 노력으로 내가 평안해져야지라고 한다고 해도 평안해지지 않더라고요. 왜냐하면 세상을 살아가면서 많은 환경적인 요인들이 있고요. 또 상황에 대한 어떤 막 문제들이 계속해서 발생을 해요. 결국 이런 것들에 대해서 뭐가 발생이 되냐면 문제가 발생이 되더라고요. 문제는 어떻게 하냐면 두려움과 근심을 주게 돼요. 이렇게 있는 것처럼 troubled와 be, uh, do not be afraid 이렇게 하라고 했던 것처럼 이 염려, 근심이 오고요. 두려움이 오게 되더라고요. 이런 것들이 정말 마음속에 사라지려면 뭐가 있어야 되냐면 예수님이 주시는 참된 평안이 정말 꼭 있어야지만 됩니다. 하나님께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주시는 그 평안을 내게 주십시오 라고 하는 기도가 정말로 중요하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요 화면은 캡처해서 내 안에 어, 나 왜 평안하지 못하지? 나 지금 뭐가 문제가 있나? 나 왜 두려움이 이렇게 많이 생기지? 이럴 때 빨리 꺼내서 그 모든 두려움들, 모든 염려, 근심들 싹 물리쳐버리는 마스터키로 사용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의 평안이 들어오면 문제는 이미 해결 됐습니다. 혼자서 영어 공부할 때 이렇게 해보세요. 오늘 암송한 말씀 진짜 많이 읽어보세요. 그리고 설명하던 중에 나왔던 문법 내용 잘 체크해 보시고 꼭 기억해야 될 것, 어휘는 함께 문장 속에서 암기를 해주세요. 하나님의 말씀은 능력입니다. 그게 능력이라고 하는 게 저는 경험이 되더라고요. 막 너무 힘겹고 어려울 때 하나님, 예수님 안에서 제가 평안하기 원합니다. 기도했는데 그 평안이 들어오기 시작하더라고요. 분명히 예수님이 평안 주시겠다고 하셨잖아요. 그 예수님의 평안을 주세요라고 기도했는데 놀랍게 염려, 근심, 두려움이 사라졌습니다. 말씀은 능력입니다. Bible is power. 말씀이 능력이라는 것을 오늘 하루도 경험하시기를 소망합니다.